제가 막 강요해요, 강요. 재밌게 하고, 저는 강요. <laughs> 주입식이야. 하세요. 하세요. 어, 어. 근데 이걸 재밌으니까 하, 하고, 또 자꾸 강요하지? 난 이 시간 관리 이거 안 해도 되는데, 어, 너무 자꾸, 너무 틀 안에 가둔다. 다이어리, 어떤 분 그러세요. 다이어리 틀 안에 자꾸 그 화살표를 가둬놓고 막 가둔대. 왜 나를 자꾸 가둬? 응. 가둬야 돼요. 아 뜨거워에 자꾸 가둬야 돼요. 그래야 변화가 일어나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. 네. 좋습니다. 오늘 프로세스 강의는요. 꿈, 비전.